그럼 경기남부교구 천보가정 특별집회를 여러분의 큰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인류 역사의 완성이요 섭리 역사의 완성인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사옵나이다. 이 시간 황보국 협회장님의 말씀이 저희의 비전이 되게 하시고 용기가 되게 해주시고 또한 참어머님의 간절하신 심정을 상속받고 그 심정이 저희의 심정이 되어져서 실천궁행할 수 있도록 결심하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오늘 이 시간, 이 시대를 지나가면서 우리 통일가 식구들 또 목회자들의 가장 필요한 것은 어머님 모시고 우리가 공적 의식을 가지는 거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들인데 정말 말 그대로 메시아를 만나고 참 부모님을 만난 사람들인데 오늘 우리 축복 가정들이 그렇게 행복해 보이지 않은 모습을 봤습니다. 본질로 돌아가면 우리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억만금을 가진 저 만수르보다 일론 머스크보다 미국 대통령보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우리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 행복을 망각하고 지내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본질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성령이 오셨네, 성령이 오셨네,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.
환영하겠습니다. 얼굴에 미소를 한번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늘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의 이 중요한 섭리적인 사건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데요. 이 섭리적인 사건을 중심 삼고 하늘 부모님께서 경륜해 나가시는 이 시간은 하루하루의 이 시간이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 흐르고 있고, 어머님은 하루를 천년 같은 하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뭐 시간 시간 분과 초를 아껴가면서 섭리를 경연해 나가고 계신다. 오늘 통일가의 참부모의 권세가 나타나는 시대가 지금 도래한 것입니다. 그래서 아버님의 존귀와 영광, 어머님의 존귀와 영광을 높이면서 참부모님의 승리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전도를 외치게 될 때 세상의 변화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. 이 경기 남부 교구를 하늘이여 축복해 주시옵소서. 백만 도시를 품고 있는 이곳에서 우리 식구들이 힘을 내야만 되겠습니다. 저희들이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특히 참부모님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나가게 될 때 반드시 세상의 모든 주권을 아버님 멸하고 하늘 부모님의 주권을 세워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사옵니다.
호적으로 신통일 한국과 부모 수여받으세요 여러분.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참부모님 사랑합니다. 네, 얼굴에 미소. 네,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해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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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중에 해피.
참 어머님께서 다락촌의 해화의 입장에서 하늘부모님과 일문일답하시면서 이 섭리를 이끌어 가시며 앞으로 축복가정에 가는 길이 기쁨, 행복, 설레임이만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에 너무너무 감동하고 희망을 느꼈습니다. 이 육 개월 동안 그러한 참 어머님과 하늘부모님의 희망을 실, 실적으로 받쳐 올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더 사십 가정 실체화 그리고 평택교회 이 세 모두를 축복가정으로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참 귀한 자리에 큰 축복의 말씀을 듣고 너무너무 큰 은혜가 충만한 그런 자리였습니다. 어머님의 그 대행자로 계시는 그 협회장님께서 하신 말씀 역시 어머님의 한에 맺힌 그 말씀 그대로 해주시는 것 같아서 맞다, 맞다, 바로 이거다.
우리가 가야 될 길은 이 전도이고 또 사십삼 가정 실제화다, 이것을 느꼈습니다.
하늘 부모님께 충의 도리를 다해야 되고 나머지 천원궁 어, 천일성전 입궁식에 즈음하여 저희들이 앞으로 어, 사십삼 가정을 실세화하여서 하늘 부모님 기쁘게 해드릴 수 있고 참 어머님 기쁘게 소원을 풀어드릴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기 위한 총력을 기울일 수 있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참부모님 사랑합니다.
참부모님 사랑합니다.
존귀하신 하늘부모님 억만세! 경기남부교구 순회 천보가정 특별집회 대승리 억만세!